아리님, 먼저 그림책을 일기로 접목해 소통의 창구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은밀한 이야기를 나눌 상대로 저를 생각해 주신 점도요. 마음의 계획은 많으나 혼자의 힘으로는 시도조차 못하는 저에게 어쩜 꼭 필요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아리님이 요청해 주셨을 때 기다렸다는 듯 yes를 외쳤죠. 아리님의 첫 일기를 보면서 저는 이보나 흐미엘레프스카 작가의 그림책 마음의 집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애정하던 그림책이기도 한데요. 책을 읽다 보면 저도 몰랐던 저의 마음을 수면 위로 떠올려서 눈으로 보게 하는 책들이 있는데 마음의 집이 딱 그런 책이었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을 집이라는 공간에 비유하면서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 마음은 어떤 것일까? 마음의 주인은 누구일까? 이런 질문으로 말을 겁니다. 가끔 내 마음이 뭔지 모를 때 이 질문들의 답을 해보면 차근차근 점검이 되더라고요. 저는 요즘 아이의 마음도 제 마음도 궁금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집 문을 다시 두드리게 되었죠. 오늘은 이 문장에서 생각이 머물렀어요. 마음의 집에는 창문이 두 개 있어. 한쪽에서는 매일 비가 내리고 다른 쪽에서는 매일 해가 쨍쨍해. 다섯 살 터울나는 아들과 딸을 육아하면서 가끔 나 왜 이렇게 이중적이지? 하며 뜨끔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글이 한편 위안이 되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비가 내렸다가 해가 쨍쨍했다가를 반복하는 날이 있거든요. 하루는 한없이 즐겁게 놀아주는 엄마였다가 하루는 별일 아닌 것 같은 일에도 징징거리는 아이를 보면 내 속에 그림자가 올라와 버럭해버리죠. 그럴 때면 아들은 쭈뼛쭈뼛 엄마가 뱉어내는 언어의 파편들을 고스란히 다 자기 안으로 받아내요. 그렇게 아무 말 못하고 눈물 글썽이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그래서 더 화가 나기도 해요. 나의 민마음은 대체 뭐지? 생각하면 늘 후회 모드로 빠진답니다.
반면 둘째는 마음이 강직해서 자기에게 덤벼드는 말들에 더 큰 소리로 저항하고 대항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곤 제 품에 꼭 안겨버리면서 상황을 종결시켜버리죠. 소리를 지르며 온몸으로 이 상황을 거부하겠노라 선포하는 딸을 보면 그래, 그렇게 아닌 것에는 내 마음을 보여줘야 하는 거야. 잘하고 있어. 라는 반가움이 들면서도 저런 행동은 버릇없는 행동이야. 라는 마음이 들면 또다시 제가 거세지는 일이 반복돼요. 내 마음 나도 모르지. 정말 제 마음 저도 모를 때가 많아요. 비 내리는 마음과 해가 쨍쨍한 마음이 어쩜 이리도 자유자재로 오가는 걸까요? 다른 사람들도 그럴까요? 아이를 키우면서 세상이 주는 모든 감정을 하나씩 하나씩 맛보고 사는 요즘입니다. 저는 제 안에 이런 감정들이 있는지 모르고 살았거든요. 아이와 삶을 동행하면서 마음의 밑바닥부터 최상위까지 층층을 다 밟아보고 있는 느낌이에요. 덕분에 누군가의 마음에 더 공감할 수 있는 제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걱정하지 마. 이 세상에는 다른 마음들이 아주 많거든. 그 마음들이 내 마음을 도와줄 거야. 언제나 너를 도와줄 거야. M A U M 마음. 저 역시도 그림책은 육아에 가려져서 돌보지 못했던 나를 찾아준 소중한 통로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제가 그랬듯 그림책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는 혹은 마음을 찾고 싶은 아이들과 어른들의 그 마음을 만나보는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서로의 마음들이 만나 마음이 마음을 도와줄 테니까요. 아리님의 비전이 저의 비전과 많이 닮아 있음에 이렇게 인연이 되었나 봅니다. 가끔 벽 속에 들어가는 것도 괜찮죠?